I'm gonna talk in Korean because I'm his style, okay? 혼자 이별 통보하는 사람들 잘 들어. 네가 뭔데 혼자 결정하고 말하는 거야? 아니, 기본도 모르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좋다고 들이대고 flirting하고 나는 믿지만 다른 남자들은 못 믿는 거라고 하면서 모든 걸 함께 하자고 sweet한 척은 오지게 하더니 이별은 왜 혼자 통보하고 난리야? 이 관계가 너 거야? 군대 안 가봤어? 너 오늘 당장 입대하라면 기분 좋아? 지 군대 갈 때는 한 달 동안 술 처먹고 돌아다니면서 이거는 말 한마디 하기가 그렇게 어려웠어? 대뜸 우리 헤어지자고 이별 통보하는 게 아니라 나 요즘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힘들어. 이게 고쳐지지 않으면 나 이별까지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 상대방이 좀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쌩얼일 때도 지 sweet 남주인 척 하려고 대뜸대뜸 찾아오더니 이별 통보도 아주 sweet하게 이벤트 해가지고 내가 기분 좋을 줄 알았나 봐. 대화도 해보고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합의해 이별하는 게 맞는 거지. 어디 싸가지 없게 헤어지자면서 이별 통보야? 이별에도 예의란 게 있는 거야. 이별 통보를 힘들어하고 있는 너희들, 너희 잘못 하나도 없어. 진짜 너희는 너무나 가치 있고 소중하고 사랑받기 너무 충분하고 너무 예쁘고 gorgeous하고 wonderful해. 그러니까 당장 눈물 닦고 나가서 뒤집어지게 놀아. 알았지? Thank you.